영화보다 더 인상적인 현실 속 씬스틸러들.
확실하게 봐보겠습니다.
이상민 양지열의 신스틸러.
네, 이번 주 화제의 인물들 만나봅니다. 신스틸러. 아, 트럼프 대통령 오셨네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Hello, Korea. Hello, 순표.
<laughs> 예, 오랜만에.
Hello, New Psychic.
어,
Hello, G L.
예. <laughs>
Scary.
What?
Scary.
Where are you from?
Korea.
Uh, Korea.
Yeah.
Oh, thank you.
Yeah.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양지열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 보면 볼수록 깜짝깜짝 놀래요, 정말.
아, 네.
예. <laughs> 자, 뭐 아까 인사 잠깐 하셨지만요. 예? 트럼프 대통령님. 예.
Hello.
예. <laughs>
Oh, Kim Jong-un.
예.
Oh, uh, my best friend.
예.
Uh, let me tell you, my friend, Miss Kim, is a nuclear power.
예. <laughs> 한국말 하시더니 오늘 영어로 다 하시네.
It's true. 어,
아니, 뉴,
<laughs>
앞으로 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예.
No nuclear power.
What?
Korean Peninsula no nuclear power.
어, 발음 너무 그래요.
<laughs>
아, 공부하세요. Yeah, thank you.
아, 근데 말입니다, 대통령님. 그 세계가 좀 혼란스럽습니다.
어, 혼란스럽습니다.
예, 아니 <laughs> 본인 때문에요.
본인
<laughs> 예, 아, 예, <laughs> 예.
어, 혼란스러워요. 어, 어, 순표. Do you know Tesla?
<laughs> 아, 압니다.
Tesla.
예,
Tesla, Tesla, Tesla.
예,
Uh, if you hit Tesla, we will treat you like a terrorist.
예. 아, 영어를 오늘 계속 하네.
오늘 오늘 왜 영화?
우리 때리면
<laughs>
네.
테러리스트처럼 일격을 가해줄 겁니다.
예.
음.
지옥은 맛보게 해줄 겁니다.
나.
아이고.
끝까지 쫓아갈 겁니다. We will chase you.
예.
어, 진짜 무섭네.
예, 무섭습니다. 테슬라 요새 많이 떨어졌던데.
네. 네. <laughs>
예.
지옥은 맛보고 싶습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관세 올립니까?
아니, 관세 저 싫어합니다.
관세 무섭습니다.
예.
Thank you.
<laughs> 참, 이 우리나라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지금 저, 전, 전 세계가 좀 시끄러운데요, 정말.
네.
예.
우리나라가 특히 그렇죠. 이게 뭐 경제든 외교든 제일 안 좋은 게 불확실성이라고 하는데 누가 저 무서운 사람을 상대할 것인지 안 정해졌으니까 제 주변에 기업하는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누가 됐든 좀 빨리 좀 정하기로 했으면 좋겠다.
그거죠. 그래서 선, 선거일이 안 잡히는 게 너무 답답해하고, 아, 저 양 변호사 말씀하시지만 제 주변에도 그 기업에 있는 간부들, 그러니까 어떤 어 임원들은 아주 미칠라 그래요.
예. 어디 가서 뭘 못하겠다. 예. 네.
예.
아예 상대방 측에서 대화를 시작을 안 하려고 하는데 이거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나오니까.
그러니까 기업인들은 좀 보수적 아닙니까 원래?
네.
보수적인데 이 상황에 대해서 가장 그 화를 내고 정말 답답해하고 그 기업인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십이월, 일월, 이월 지금 삼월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대한민국이 멈춰버린 지가.
예. 그렇습니다.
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아, 안철수 의원 나와 계십니까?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아, 정말 국가적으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이 헌재 선고 이것도 중요한데, 아, 이거 빨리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정말 공정하고 엄격하게 결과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면 결심이 내려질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말입니다. 통보가 오늘도 안 왔으면은 주말에 통보할 수는 없나요?
네. 음, 주말에는 통상적으로 이제 근무 일자는 아니라고 봐서 공식적인 근무 통지는 안 하거든요.
그 이제 통상적인, 아, 하도 기다려져서요. 저도 뭐 아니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급하면 좀 주말에라도 뭐 문자 한 통 보내서 좀 근무 좀 하시면 이렇게 안 되나?
아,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 심정적으로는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생각해 보면 한 한 달 정도 전쯤에 그리고 이제 탄핵 심판 변론 종결하고 나서 많이들 예상했던 게 오늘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사실 며칠 정도가 더 미뤄지는 게 그렇게 큰 일은 아닌데 문제는 지난주 이날 구속 취소 결정이 나오는 바람에 그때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더 애가, 애가 타는 거죠, 정말.
예. 그래서요. 불안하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혹시라도 뭐 저 이 말씀 드린 이유가 지금도 뭐 온라인에서 이런저런 추측들 막 나돌고 뭐 정말 그럴듯하게 써놓은 것들도 많이 있는데요.
예. 예.
이른바 지라시들이 다 거짓말입니다.
예.
아무도 모르는 게 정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게 뭐 방음장치 된 데서 뭐
다 도감청 시설 날마다 점검을 하고 있고요.
예.
그분들 말고는 방에 아무도 못 들어가고요. 심지어 그분들이 일하시다가 뭐 하나 놓고 와도 직접 가서 가져오십니다.
예.
그 안에서는 죽을 때까지 비밀로 그 안에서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는 비밀로 한다는 게 철칙입니다.
예. 예.
그걸 누가, 누가 뭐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에게 뭐 전화 걸어서 한 번씩 물어볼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김기현 의원 나와 계십니까?
예, 김기현이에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민주당에 의해서 날치기 처리된 감사원장 검사 탄핵이 기각이 됐어요.
예.
하지만 민주당은 무리한 탄핵과 국력 낭비, 국고 손실에 대해서 단 한마디 사과나 반성도 없어요.
예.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이 철판 깔면 됩니까?
예.
아, 얼굴에 그냥 힘이
어,
예?
들으셔가지고, 예, 얼굴에
예, 아주.
이 민주당 위헌 정당이나 다름없는 거죠.
그냥 아유.
해산해야죠.
예. 그, 아니 근데 좀, 좀 자기들 반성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뭘 반성해요?
아니,
아유,
민주당이 반성해야죠.
혼잣말이었으면. <laughs>
지금 한마디도 없는데.
아유, 좀 김기, 김기현 의원 뭐 이렇게 어디 그 앞에 항상 나서시더라고요.
예. 아니 근데 계엄 같은 건 좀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
네, 보면.
이재명 대표 혹시 들으셨습니까? 방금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뭐 탄핵을 우리가 좋다고 했겠습니까? 네. 비판이 있을 걸 저희도 알죠. 그런데 이거 최소한 이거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헌법적 질서의 테두리 내에서 주어진 권한을 과하게 행사했다는 비난을 받을지언정 그 안을 벗어나진 않았다. 이건 분명합니다.
점점 비슷해져요.
예, 정말, 예.
<laughs> 아이고 비슷해요.
예, 이제 많이 안 웃으시니까 더 그럴듯하게.
예. 예.
예.
<laughs> 방금 한번 웃었습니다. 그래서.
아, 마지막에 잠깐 본인도 이제
<laughs> 예. 근데 이 감사원장과 검사 탄핵 기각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법률가로서.
뭐 이제 그 탄핵 사유로 놓고 본다라면 네.
예.
헌법재판소에서 얘기한 건 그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탄핵은 파면이지 않습니까?
예.
자리에서 쫓아내는 공무원 지위를 박탈하는 건데 뭔가 잘못한 부분들이 있는 건 사실이다.
예. 네.
하지만 그게 우리가 쫓아내야 한다고 결정할 만큼 확실하진 않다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사실 저는 이 부분을 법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봤는데 이, 이 탄핵이 어, 헌법적으로 부적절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예. 예. 않다. 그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어, 절차도 충분하게 지켰고 그리고 탄핵이라고 하는 제도 자체가 위헌적인 행위가 나오는 걸 예방하기 위한 것들이고 부수적으로 정치적 목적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만으로 그게 부적절하다고 볼 수 없다라는 걸 네.
예. 그 얘기가 저거랑 연결돼서 그런 거죠. 뭐냐면 이 탄핵이 부적절했다면 이렇게 탄핵을 남발하니까 계엄을 했다는 논리에 약간 힘이 실리는데 지금 헌법재판소는 분명하게 이 탄핵은 적법했고 문제가 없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판단을 해보니까 이 탄핵이 이를 만큼 큰 죄는 아니었다. 뭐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지금 말씀하신 게 정확한 게 헌법재판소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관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하시는지 모르지만 이미 두 개의 커다란 쟁점을 사실상 밝히셨습니다.
예. 아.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탄핵이 정당하다고 한다라면 그 탄핵이란 걸 막기 위해서 계엄을 했다라고 하는 주장, 그러니까 계엄의 요건이 없어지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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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헌법재판소의 지금 오 대 쟁점 중에 하나,
근데 그게 아니라도 계엄은 원래 뭐뭐뭐한 상황에서만 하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상황인데 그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했다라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가 날아간 겁니다.
예.
일단 오 대 쟁점 중에 하나를 정리를 해버리셨고요.
예. 예. 아, 이미 정리를 해버렸군요, 그걸.
헌법재판소에서. 그렇죠.
예.
그리고 지난번에 선관위에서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하는 것이 가능한가, 그것도 하나를 이 결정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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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원은 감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윤석열 피청구인은 뭘 했습니까?
예. 예.
선관위에 감사도 못하는데 군인을 보냈습니다.
예. 아, 두 개도, 그것도, 그것도 날라갔군요.
예, 다섯 개 쟁점 중에 두 개가 사실상 인용이라고 밝힌 겁니다.
예.
저는.
아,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중요한 얘기가 있네요.
네, 네.
예. 자, 김기현 의원님 가셨습니까, 혹시?
예, 아직 안 갔어요.
예, 그 헌법재판소 앞에서 매일 시위하시던데요.
예, 탄핵 각하를 위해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예.
대통령을 지키는 우리 전한길 선생님, 예, 전한길 선생님 이 격려와 그 기운도 받아서 아주 지금 힘이 넘쳐요.
예.
예.
아, 그 판사 출신이신데 이게 각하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이게?
아니, 불법인 것이 명백하잖아요. 불법인 것이 명백함으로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을 신속히 각하함으로써 국정 정상을 위한 어? 책임을 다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밝히는 거예요.
예.
이 전한길 선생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격려와 기운 얼마나 힘이 넘칩니까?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뭐 일부러 화내라고 한 건 아니, 화나게 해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아니 본인이 판사 출신인데 전한길이란 인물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지금 헌법재판과 지금 뭐 이렇게 형사소추에 관해서는 본인이 더 전문가인데 왜 그분한테 선생님이라고 거기서 강의를 들어요?
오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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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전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여당이 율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그 전한길이라는 사람은 뭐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이 지금 이 법률적 해석에.
아니 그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비하하자는 건 폄하하자는 건 아닌데 그분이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예.
왜 그분이 예?
그 아니 근데 목소리는 비슷해요? 목소리가 비슷, 김기현 의원하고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약간 말투가?
우리 전문가인 이상민 크리에이터 어떻게 보십니까?
오.
아, 그분 좀 이제 복식 호흡이 있죠.
아, 그래? 어떻게 예를 들면
예, 예.
아.
어떻게?
아, 연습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명성에 누가 되기 때문에. <laughs> 네네네.
<laughs> 곧 해오실 거예요 아마.
아, 네.
어, 야, 전문가는 역시, 야.
<laughs> 아, 예. 어, 언뜻
네네네.
야.
들으니까 제, 제, 그러니까 비슷한 부분이 있죠? 없나요?
아, 좀 다릅니다. 좀 달라요.
아, 그래요?
예.
제가 뭐만 얘기하면
음. <laughs>
아,
성대모사에 대해서는 전혀 인정을 안 해요.
아, 다르게 얘기해야죠.
제가, 제가 무슨 저 그때도 뭘 힘들어 뭘 하니까 말도 안 된다고.
예. 네. 견제해야 됩니다.
<laughs>
<laughs> 제 업장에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아, 제가 방금 하신 분 있잖아요.
네.
김기현 의원. 제가 제 특기가 김기현 의원인데 말이에요.
아, 맞다. 네.
<laughs>
하지 마세요, 또.
아, 우기지 좀 마세요, 아이콘이.
또, 또, 또 혼나시려고.
아, 이게 참 섭섭합니다, 진짜.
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laughs> 이재명 대표 안 가셨죠? 예.
예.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헌재 판결을 앞두고 릴레이 급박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헌법기관에 대한 침탈이자 내란 행위로 즉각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예. 자, 이 어떤 계엄이 위헌이라도 탄핵을 각하해야 된다. 뭐 이거 주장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 지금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를.
예. 아, 워낙 막 중구난방이라서요.
네.
예.
아니, 말씀하신 것처럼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이면 탄핵하는 건데 위헌이라도 시, 각하는 심리도 하지, 아예 하지 말고 그냥 내보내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지금 이 상황에서 그날의 계엄이 정당했다고 주장을 하는 건지, 뭐 그리고 공식적인 또 입장은 아니라고 그러는데 무려 팔십이 명이 탄원서를 냈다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도대체 무슨 주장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예.
아마 그리고 이 내심으로는 다음 주라도 당장 파면 결정이 만약에 나오면 탄핵이 인용이 되면 이제 대선 준비에 들어가야 되는데 저분들 저 입장을 어떻게 정리를 해서 <laughs> 대선을, 그러면 우리가 뭐 윤석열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서 앞으로도 뭐 이렇게 해나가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해야 될까요?
예. 음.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상황이.
뭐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한 의문 때문에 아, 사실상 당권, 대권은 포기하고 당권 경쟁을 하고 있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어떤 추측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워낙들 이제 저렇게 말씀하셨지만 오른쪽으로 달려나가서야 저희 국민들 생각하고는 반대로 달려나가는 건데요.
근데 근데 그게 위험한 게 사실 지금 좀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도권 안에서 나오는 목소리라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의 주장까지도 공식적인 석상에서 얘기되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 앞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게 뭐 집권 여당이든 야당이든 아니면 정치권이 아니라 뭐 대통령이 누가 되든 국민 전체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건 결코 바람직하진 않거든요.
예.
어디나 좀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는 사회에는 얼마나 있지만 그런 목소리가 예를 들어 국회로 들어가 버리고 뭐 지상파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이런 상황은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그런데 요새 그 여권 주자 중엔 제일 지지도가 높게 나오는 김문수 장관은 말입니다.
네.
이분은 어 그래도 막 지지도가 높게 나오니까 야, 옛날보다 극단적인 말씀을 덜 하세요. 요새 보면.
요즘 굉장히 점잖으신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이제 곧, 곧 대권에 이제 하, 다가섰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오, 오, 오셨죠?
네, 네.
어, 김문수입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두 분은 그 철봉할 줄 압니까?
아, 예.
철봉할 줄 아는데 어, 탄핵 심판
예. <laughs> 아, 많이 하시더라고. 여섯 개인가 그 턱걸이를, 어이구야.
어.
굉장히 체력이 넘칩니다.
예.
헌법재판이 아닌 정치재판, 여론재판이죠.
예. 예.
사법제도의 공정성을 해치는 잘못된 재판이니까 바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뭘 그리 잘못해서 탄핵됐나 싶은데 윤 대통령은 뇌물이나 빚은 실제로 없잖아요.
예. 예.
네. 근데 계엄은 있죠.
예.
<laughs>
어, 그건 판결이 나와야죠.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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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요새 점잖아지셨어요.
어, 좀 예전 같으면
아주.
그 이름이 누구요? 그, 그 변호사 이름이 누구요?
<laughs>
박지원이요? 이름이 누구요?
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아주 점잖아지셨어요, 요새.
어, 그러게요. 어,
아유, 뭐,
어,
버럭하실 텐데.
역시.
관등성명을 하는데?
아, 저 관직이 아니라서. 예.
아유, 소방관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시고 또 아직도 그 말씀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어, 알겠습니다.
아유, 참. 그런, <laughs>
좀, 좀 고지식해서 내가.
야.
예, 출마 의지가 강하다는 얘기, 대선. 뭐, 아직 어떻게 보십니까?
어, 보궐선거는 대통령이 고리가 돼야 되는데 나는 고리를 바라지 않습니다.
아, 저, 점잖아지셨어요.
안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고리를 가정한 답변을 그 적절치가 않죠.
예.
아, 여유가 묻어납니다.
그 사회자 이름이 누구요?
여유가. 아, 아,
<laughs> 아니, 공무원도 아닌데 왜 자꾸 관등성명.
관등성명 대표 여기 관직이 있잖아. 아니 MBC 있잖아. 이거.
아니, 제가 왜
아유, MBC가 공직은 아니잖아요.
어,
갑자기 그 이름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나오셨으면 저한테 이름을 대셔야지.
관등성명을 안 돼?
<laughs> 여기 MBC 방송 프로인데 그, 제 이름 보고 나오셨을 거 아닙니까?
어, 어, 내 장관인데. 어, 알았어요.
<laughs> 예. 그런데요, 한동훈 전 대표 좀 조용해요. 이, 그, 그, 저분이 나오시고 나서 좀 조용하죠?
<laughs> 입장이 제일 애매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아, 애매해요. 그죠?
예, 힘들어지셨어요, 좀.
참 애매, 애매한 게 참 안타까워요, 보면.
예. 음.
예. 한동훈 대표 나와 계십니까? 예.
예. 음, 질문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아니, 뭐, 수, 혼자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질문을 잊어버렸습니다. 예. 그 어떻게 대선 행보를 본격적으로, 어, 여기 책 가지고 나오셨네.
혹시 이 책 보셨나요?
아, 못 봤습니다. 예.
예, 뭐 대선 행보 말씀하셨는데요.
예.
제가 대선 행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나요?
아, 없습니다.
누가 그랬나요?
<laughs> 또 따지시네.
제가 그랬나요?
예.
양 변호사가 그랬나요? 헌법재판소 결정이 나오기 전에 그 단계에서 제가 구체적인 정치 일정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저는 정치를 중단한 적은 없습니다.
예. 예.
제가 두 달여 동안 일절 활동하지 않은 것도 일종의 정치죠.
네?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무슨 얘기지?
뭐 하여튼, 아유, 참 해석이 어려운 말씀을 많이 하셔요. 뭐 그리 어려운 얘기가 아닌데 어렵게 말씀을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제 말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예.
예, 답, 답을,
왜 어려운 거예요? 제가 영어로 말씀드리는 건가요?
다, 답을 안 해주시니까 뭘 물어보고 자꾸 가름한다고 하시니까.
아유, 윤 대통령은 만나보시죠?
그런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던데요.
예.
저는 언젠가 때가 되면 대통령을 뵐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다 대답이 좀 속 시원한 게 없어요. 이러니까 자꾸 질문을 하죠, 제가.
속 시원한 게 없다고요?
예.
그 정도로 가름하겠습니다.
<laughs> 뭘 가름합니까?
아니 근데 오늘은요, 저 한 전 대표를 더 괴롭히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얼마나 속이 타겠어요, 사실은. 이게 대-, 윤석열과의 차별성을 딱 가져야 되는데, 그리고 뭐 이른바 배신바, 배신자 프레임이라는 것도 벗어야 되는데 탄핵에 찬성을 했으니 일단 파면이라도 되고, 그다음에 구속 상태일 때는 그런 말을 하기라도 좀 쉬웠는데 참, <laughs> 예, 저는 그냥 이제 뭐 괴롭히고 싶지 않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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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한 대표님 가셨, 안 가셨죠?
예.
예. 이재명 대표에 대한 말씀은 오늘 안 하시네요?
저기요.
예.
제가 공직선거법 이심 재판부에 어, 그 글을 올렸던 거 못 보셨습니까?
예, 못 봤습니다.
페이스북에 위헌법률 심판 제정 신청한 거 그거 말이 됩니까?
예. 예.
이재명 Most Dangerous Man in Korea, 정말 위험한 사람입니다.
예. 이것 때문에 또 뭐 여러 가지 기사가 있던데요. 제 입으로 뭐 제가 뭐 영어를.
어, 그, 근데 오늘 영어 저 모국어인 분이 나와 계신데 아까 그 영어 하시던 분이 계셨는데 안 들어가셨나?
예. 아. <laughs> 아, 여기 계시네요.
예.
아직도 안 가셨네. 멀리 오셔서. 예. 어떻게 보십니까?
Oh,
Most Dangerous Man in Korea.
who?
예. 예?
등운한?
예?
등운한?
아, 예, 예.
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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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동, 예.
등, 등운한?
동운한, 예.
동운한.
Oh, where are you from?
예.
예, most dangerous man in Korea.
예.
어, 영어 안 되면 관세 올려야 됩니다.
<laughs>
Oh, 정말 발음 안 좋습니다.
아, 예.
Thank you.
아니, 저 말고요.
예. 아, 이거, 그 Most Dangerous in Korea.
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왜요? 왜 미국 분이신데?
What?
왜 미국 분이신데 그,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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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행할 건 많습니다.
예.
Thank you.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 하여튼 <laughs> 뭐 이 영어 문법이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
뭐, 안, 대답도 안 해주시고, 좀, 그 가세요. <laughs>
왜 벗어버리세요? <laughs>
아, 저 영어 짧아가지고. <laughs>
아, 이, 이, 이 the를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영어를 석전하진 않지만 the를 넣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
전한길 강사한테 물어볼까요?
<laughs> 왜냐하면
<laughs> 전한길 선생님한테.
역사.
이게 어, 아, 뭐 제가 뭐 영어 설명 하여튼 그 챗지피티에 쳐보시면 나옵니다.
네.
<laughs> The most Dangerous Man in Korea로 하셔야지.
음.
근데 왜 굳이 영어를 써가지고 이런 약간 논란을 일으킬까요? 예.
본인이 하는 게 어떤 얘기를 불러일으키리라는 생각을 잘 못하신 것 같아요, 아직도.
그러니까 영어를 쓰면 뭐가 약간 세련돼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정확히 좀 써야 될 텐데 이런 게 좀 이게 사소한 건데 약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사소한 건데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하니까, 그 사실 그냥 한국말로 위험, 가장 위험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참 왜 그렇지?
예. 예.
밑도 끝도 없이?
<laughs> 밑도 끝도 없는데 영어는 써놓은 게 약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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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통례에 맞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네, 더 이상해지는 거죠. 더 주목을 받는 거죠.
뭐 <laughs> 제가 뭐 굳이 영어를 뭐 <laughs> 맞다 틀리다.
네. 굳이 뭐. 네. 이, 저희가 이, 이비에스 교육방송은 아니니까. 네, 엠비씨가.
<laughs> 근데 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the를 하나 좀 붙였으면 좋겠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조국 대표 어, 뭐 어떻습니까? 어,
예, 독, 독거실 티비를 통해 내란 수괴 윤석열이 석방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예. 수감생활 중에 또 메시지 내셨습니다. 예. 예.
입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반드시 불복하던 검찰이 왜 항고를 포기했는지 의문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십이 삼 내란 후에도 윤석열의 수하일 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안철수 의원 가셨습니까, 혹시?
아, 검찰총장께서 여러 고민 끝에 회의를 열지 않았습니까? 그 회의에서 결정한 사안입니다. 검찰총장 나름대로 소신과 원칙을 갖고 계시니까 존중해주는 게 맞다. 그게 법치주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개그 안 하십니까, 안 의원님?
어, 많은 분들이 요즘 한숨을 많이 쉬는데요.
예. 예, 예, 예.
내장이 한숨 쉬면 뭔지 아세요?
내장이 한숨을 쉬어?
내장이 한숨이라요.
장기하.
<laughs>
<laughs> 어, 어, 왜 웃어요?
아니, 하는 한숨이 아니잖아요.
왜, 웃, 왜 웃어를 또 영어로 하면 뭔지 아세요?
뭡니까?
와이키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걸 웃었습니다. 아,
예,
아, 네.
아, 이걸 웃는 제가 부끄럽습니다만 웃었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끝났어요.
이상민 크리에이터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